자, 유튜브 영상 하나 찍겠습니다. 유하. 자, 오늘 님들 패치 내역 중에서요, 그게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패치 내역에서 젖소랑 과나코, 젖소, 과나코, 버터랑 치즈, 이거를 지금 이제 양이랑 닭을 다 빼고 이거를 넣을 건데요. 넣으려고 하는 이유가 버터랑 치즈를 모아 놓으면은 나중에, 아, 이번 주 거, 아, 나 강화속도 해야 되는데, 버터랑 치즈로 이제 도감이 새로 나올 거예요.
내가 젖소.
도감이 아마 새로 나올 거거든. 그거를 일단 이건 4개 이제 미리 대비해야겠죠. 부캐로 옮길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다 빼야, 이거 초이님 이거 다 빼야 되나요? 두 마리 남기라고? 일단 이거 수확을 다 할게요. 몇 마리 남겨? 양털. 오, 양털 왜 이렇게 많이 줘? 나 수확을 두 마리 남기고 다 도축을 할게요. 아이고. 난 다 해야 되나? 그럼 다 수확하고 다 옮길게. 어차피 이거 많이 모아놨으니까 황금 양털이랑 그거는. 자, 이거를 그리고 배치를 하고 가축 배치. 배치. 두 칸이 모자라는데 이거는 15렙 찍으면 더 한 칸 더 할 수 있죠? 근데 이거를 축사를 지금 몇 일이면 이틀이 걸리는데 이틀 동안 일단은 이거 가만히 냅둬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 버터랑 치즈를 이제 축사로 모아두시고, 그 다음에 도감, 새로 나올 도감이 또 조만간에 한번 나올 것 같아. 지금 투력 계속 올리는 거 보니까 이제 올릴 것 같거든요. 이 부분 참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축사에서 과나코를 길 수 있는 여기 황금 버터, 그리고 과나코 우유, 과나코 우유나 함께 확률적으로 황금 버터, 위에 치즈, 황금 치즈, 이거를 일단 구비를 해두셔야 됩니다. 젖소는 72시간이야. 아, 겹쳐가지고 안 보이는구나. 아, 얘네들은 72시간이네. 미친 3일이나 걸리네. 다음 패치 때 바로 나올 수도 있어, 잘하면. 소 겁나기네. 자, 이거랑 이게 하나가 또 있고요. 근데 내가 방금 또 하나 뭐 같이 하려 그랬는데, 아이씨, 잠깐만, 기억력이 붕어가 되는데 나 뭐 하려 그랬지? 이러면 NG각인데. 하나 같이 뭐 또 하려 그랬는데.
나 이거 내가 아까 요일상점. 맞아. <laughs> 요일상점. 자, 이거에 대해서 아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이거 오늘자 이거잖아요. 이거 산 사람들 개 흑두루미니까 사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거 상급 흑결정 이것도 사지 마세요. 요일상점은 여기 있습니다. 목록이 있는데, 자, 펄상점 가면 되죠. 아, 인간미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자, 여기 다 있습니다. 펄. 그러니까 요일상점 이렇게 다 있잖아요. 일단 월요일날 이거는 무조건 사는 게 게이득. 가문당 1일 1회 구매 가능인데 500펄로 1375펄을 수거할 수 있는 아주 창조경제죠. 월요일은 게이득이고요. 그 다음에 심연기운이잖아요. 이거는 신화기운으로 치면 210배란 소리거든. 근데 1000펄이면은 솔직히 말하면 이득이야. 지금 퍼즐로 해서 200개 나오는 사람들 200개도 사잖아요. 이것도 솔직히 말하면 이득이야. 이것도, 아, 근데 이거 힘펄이네, 씨부레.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힘펄인데? 이거 방법 있습니다. 1일 펄 많으신 분들 이걸 모으세요. <laughs> 1일 펄 많으신 분들 월요일날 한 토요일부터 모으세요. 근데 이게 모으게 되면 이제 퍼즐이 있는데, 아, 퍼즐, 씨. 아니, 퍼즐 어떡하지? 아,
고노고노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월요일날 이거 님도 과금을 해야겠는데? 강제적으로? 해야 되겠는데? 이거 사는 법이 그냥 과금밖에 없을 것 같은데, 월요일날 그러면? 퍼즐 때문에 일단 당장은 못 모아요. 500퍼를 수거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바로 싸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월요일날 한번 생각해보자. 아니면 1일펄을 2개 11,000원 과금해서 11,000원 과금을 해가지고 해도 되겠지. 아니다. 3번 사야겠네. 200펄씩 들어오니까. 연속 구매밖에 답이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 아니면 연속 구매 거기 이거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이것도 개해자임. 연속 혜택. 이거 안 하신, 1단계 안 하신 분도 있으면 이것도 괜찮고. 근데 일단 퍼즐이 끝나야 이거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블랙펄이니까 심연기운 여유 되시는 분들은 이거 하시고, 그리고 수요일날 거 이게 2500펄. 와, 이거는 또 펄 Black 펄. 이것도 Black 펄로 쓰는 게 낫겠죠? 일요일에 쿠갱크 사고 1펄 받으면 500이라고요. 아, 쿠갱크 이거?
주말. 이거요, 600펄? 5,000, 이거 5,500원에 그러면, 아, 맞네. 맞네. 그러네. 이거 사도 되겠네. 오케이. 그럼 퍼즐 하면서 해도 되겠지? 퍼즐 먼저 하고. 자, 그러면 그렇게 하고, 이것도 사는 거 나쁘진 않아요. 두 번 가능하거든? 근데 5,000펄이랑 두 번이면 5,000펄이긴 한데 이게 55,000원이야. 근데 이게 내가 볼 땐 이게 안 팔렸나 보지? 안 팔렸나 보지, 이거? 주말 심연, 아니, 주말 심연이 아니라. 어디 있었지? 검투사 슐츠 이거거든? 이게 55,000원짜리거든요? 이걸 그냥 파네? 근데 파편이 빠져있어. 파편이 빠져있는 상품입니다. 이것도 솔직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확률적으로. 3개 중 1개네요. 그러니까 광원석이나 장신구 필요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수정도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2500펄에. 근데 좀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 이거. 좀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 이거는 좀 고민 좀 해보세요. <laughs> 다시 보니까 좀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장신구 걸리면은 개이득이긴 하지. 2500벌에 산 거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고. 일단 월요일날만 무조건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정 나오면 쌉손해네. 아이씨. 이거는 좀 보세요. 고민 한번 해보세요. 나도 퍼즐 때문에 매일 다 쓰고 있어요, 펄. 퍼즐 때문에. 이거 한번 보시고, 그리고 나서 이번 패치에서 또 저거랑, 그리고 또 아까 다른 것들은 이제 패치 노트 리뷰에서 영상에서 보여줬잖아요. 그 부분 참조하시고, 혹시나 이게 좀 놓치신 분들 있으면 그 치즈랑 우유, 아, 저거 양이랑, 아, 양이 아니라 이거 과나코랑 젖소 바꾸실 분들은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퍼즐 나온 이유가 시면학스에, 뭐야, 왜 또 튕겨? 뭐야? 어? 야, 다 튕겼어? 야, 님들 다른 분들은 어때요? 와, 싹 다 튕겼어요, 혹시? 다 동시에 튕겼어요? 어, 진짜? 다 튕겼어요?
패치했나 봄. 서버 안정화 작업 중이래요.
서버 안정화 작업 중이래요?
공지뜸.
다시 들어가죠? 야, 근데 여기 월경하고 있는 사람들. <laughs> 제가 9시 7분에 공지 썼는데 안정화 작업한다고. 월경한 사람들 어떻게 돼요? 월경 중에 튕겼어요? 아, 진짜. 아니, 지금 바로 저분 되지 않아요? 아, 임점이야 이거? 뭐야, 이거 임점이야? 지금 들어가지진 않아요? 되잖아. 되잖아. 임점은 아니고 그냥 한 번에 다 튕긴 것 같아. 플레이는 가능한데 전 서버 사람들을 한 번 다 튕긴 것 같아요.
오늘 개처럼 논행 펄업 시부레.
일부러. 이거 켜놓고 잠수인 사람들은 개 쌉소리인데? 자, 일단은 영상 여기까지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해프닝도 있네요.